방정식의 해를 찾는데 등식은 한 개고 모르는 문자는 두 개니까 아, 부정방정식이네. 됐나? 부정방정식 유형은 또 두 개밖에 없다. 정수인 거 찾아라와 실수인 거 찾아라 이렇게 두 개밖에 없다고. 나는 실수인 거 찾아라 돼 이제. 실수인 거 찾으라고 하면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된다. X제곱 마이너스 2x가 완전 제곱 되려면 1 더해주고 y제곱 마이너스 4y가 완전 제곱 되려면 4 더하면 되는데 여기 1과 4가 5제. 결론 이 5가 1, 4로 쪼개졌다고 생각해도 되겠네. 따라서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 0입니다. 제곱해서 제곱해서 더했더니 0 되는 거는 0밖에 없다. 끝. 두 번째, x제곱 더하기 4xy 더하기 4y제곱, 요 5y제곱이 두 개 나눠지는 거야. 4y제곱이랑 y제곱으로. 이렇게 하면 딱 맞아 떨어지지. 앞에 거는 x 플러스 2y의 완전제곱, y 더하기 1의 제곱. 따라서 y는 얼마? 마이너스 1. Y가 마이너스 1이면 x는 자연스럽게 2라고 대답해야지. 됐나?